오늘 우리 아빠랑 희철이네 아빠 합동 생파를 준비했다.
저희 아버님과 우리 아버님이 생일이 하루 차이야.
진짜. 그것도 신기해.
저희가 없다라고 예. 해주셔야 돼요. 저희가 있는 거를 알리면 안 되잖아요.
아, 아버님 그 정도 센스는 있으시지.
음, 그렇지. 물론이지.
예.
아, 동건이 아버님이.
우와.
다음 식사 준비하겠습니다.
또, 또 있어요?
네.
어, 이건 너무 짠데?
좀 짜지요.
이런 이런 게 맛있는데.
어, 본고장 요리, 이 강원도
똑같는데? 똑같다고?
예.
뭐야, 왜, 왜, 왜?
아버지 약간 눈치챈 것 같은데.
어?
여기서 뭐, 뭐가 있나?
뭐, 뭐.
뭐야, 이거?
이 많은데 이리.
아니, 이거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
어?
어이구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